어떻게 말씀드려야 하지? 죄송해요. 저버렸어요. 이제 저희는 어떻게 되나요? 카페를 닫을 수도 있는데 너무 쓸데없이 해맑나? 죄송해요. 저 때문에 저흰 이제 다 끝장이에요. 너무 부정적인가? 여기서 더 망설여봤자 되는 건 없어, 소다. 다시 바닥부터 시작해야 한다면 최선을 다하면 되니까. 아자, 아자. 어? 어라? 그런데 카페 앞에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죠? 아직 문 열 시간도 아닌데.
어? 저 사람 아니야? 테트라 이벤트에서 나왔던 소다!
맞아, 맞아. 복장은 다르긴 한데 얼굴이 맞아. 하긴 여긴 메이드 카페니까 메이드 복장이 맞겠네.
잠시만요. 들어갈게요. 여왕님, 방금 안으로 들어가신 분이 반짝 토끼씨예요. 지금은 토끼씨가 아니니까 반짝씨인가?
그렇구나. 우리 앨리스를 며칠 내내 즐겁게 해주었다니. 이 몸도 간만에 돈 좀 제대로 써야겠구나. 오늘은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먹거라.
아, 네, 좋아요. 아, 이게 대체... 소다 왔어.
왔어, 소다?
코코아, 에이드. 사실은... 잠깐. 소다가 말하기 전에 먼저 묻고 싶은 게 있어. 에? 대체 이벤트에서 무슨 짓을 한 거야? 네?
어제 이벤트가 끝난 직후부터 정말 곤란해졌어.
그게 무슨... 전 최선을 다했을 뿐이에요. 결국 우승을 못하긴 했는데 그게 뭔가 큰 문제가 되었을까요? 저 역시 당장 가게 문을 닫아야 하는... 지금 우승을 했냐 안 했냐가 문제가 아니야. 에? 아, 그럼 뭐가...
하, 손님이 너무 많이 늘었어. 평소에 20배가량 손님들이 몰리고 있고, 그래서 준비해놨던 재료들이 턱없이 부족해.
죽어라 서빙만 했는데도 줄이 안 줄어. 다들 소다는 언제쯤 출근하냐는 얘기뿐이라고.
그렇다면 설마 밖에 서 있던 사람들은...
맞아. 전부 소다를 보러 온 손님들이야.
<laughs> 이벤트가 어떻게 진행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소다의 이름을 아주 확실하게 알리고 왔구나.
멋져! 이 정도는 되어야 프로 메이드지.
그 말씀은...
소다를 찾아준 손님들 덕분에 매출이 수직 상승했어. 이 추세로 한 달만 버텨도 당분간 카페 운영에는 문제가 없을 거야.
그만큼 소다가 손님들 상대를 많이 해야 해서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 서포트 해줄게.
<laughs> 정말 고생 많았어.
<laughs> 최고야, 소다.
정말, 정말 다행이에요. 진짜 카페가 사라지는 건가 걱정했었어요.
<laughs> 주인님한테 연락을 받았었어. 소다가 얼마나 애썼고 얼마나 멋졌는지 다 들었고 자금이 부족하다면 언제든지 도와주겠다고도 해주셨어.
정말 이렇게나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다니 저 너무 행복해요.
그건 다 소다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이야.
맞아, 맞아. 어쨌든 소다, 이제 뚝 해야 돼. 슬슬 오픈 시간이야. 소다를 보러 온 주인들에게 이런 퉁퉁 부은 눈을 보여주고 싶은 건 아니겠지?
저 아니에요.
메이드 카페를 지키는 건 지금부터야. 잘할 수 있지?
네.
좋아. 우리는 프로 메이드들이니까 오늘도 열심히 해보자. 다녀왔어?
<laughs> 다녀오셨어요?
다녀오셨어요, 주인님. 메이드 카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